엠넷 쇼미더머니 이어서 프로듀서 스윙스와 도끼를 소개합니다.
Yeah. Oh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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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Yo, 흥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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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동상을 어느 곳
Yo, yo, yo. 기가 막혀. 기가 막혀. 기가 막혀. 형님 나가려고 가오리요 솔라네.
이 언덕 예, 소리 질러.
예, 소리 질러.
엠넷 쇼미더머니 777.
예.
프로듀서 스윙스 씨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엠넷 쇼미더머니 777 오늘 첫 번째 대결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실 생각이신지요?
My name Swings. Game rapper Swings. I like swing, swing chip.
네, 알겠습니다. 엠넷 쇼미더머니 777 본격적인 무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래퍼 궁예와 래퍼 행주의 첫 번째 무대입니다. 첫 번째 무대는 디스랩 battle입니다. Drop the beat.
오케이, come on.
Yeah. 어호. Yeah.
Let's go. Swag 없는 너의 안 돼.
호호.
쇼미에서 넌 안 돼. 김원효가 너에게 하는 말 넌 안 돼.
예.
예. 좋아.
디스랩을 시작하지.
Drop the beat.
비트 좋아요.
옴마니 반매옴. 낭자들은 날 보면 환장, 널 보면 젠장. 지금 너에게 필요한 건 금부장.
예, punchline.
좋아.
Yes, good.
네, 엠넷 쇼미더머니 777 래퍼 궁예와 래퍼 행주의 디스전, 그 결과는 탈락입니다.
아유, 배야.
그랬다. 사실 이 무대는 쇼미더머니의 불구덩이 탈락을 재현한 것이지만 제작비가 부족해 자체적으로 효과를 낸 것으로 추정된다.
아니, 없어질 코너라고? 감독님이 아예 돈을 안 쓰기를. 어?
엠넷 쇼미더머니
그 엠넷 쇼미더머니 좀 그만하면 안 되나?
No, 잠깐만요. 아, 약간 MC 궁예 씨는 rhyme and flow 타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MC 궁예 씨는 합격입니다. 우리와 함께 갑시다. 예.
아, 이런 똥막대기들이
That's right.
맘 줬어. 예.
떨어뜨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붙이는가? 금부장!
예,
오.
그랬다. 당시 궁예는 다 쓰러져가는 궁예 코너를 살리기 위해 문세윤과 양세찬을 비롯한 자신의 인맥들을 총동원해보았지만 그들도 우리 코너처럼 쓰러지고 말았다.